잘 나온다. 그쵸? 네.
아, 아직 안 해? 편하게 만들어놨어. 신설. 우리 거야?
아, 위플래시. 아, 왜 쳐요, 오다가.
<laughs>
디귿 디귿 디귿.
도둑. 뭐가 안 돼? 아, 맥날로 가면 됨 이래가지고 준성이가. 준성이?
그래, 천재다.
칠칠.
자, 각자 하나씩 가져가세요.
네.
가연이는 나연이 대가리만 찍고 있는데.
<laughs> 아니야, 이거 브이로그라서 괜찮아. 이 매력이 있어서 괜찮아.
아, 저걸 찍는.
나연이를 찍는 거야. 어.
가지고 이거 소분하면 돼, 이걸로.
우와!
너무
뭐야?
이거 별점.
우와. 우와, 이거 그때 줬던 거다.
대박. 근데 사이즈를 실수로 너무 크게 했어요.
<laughs> 제 불금 깔아요. <laughs> 아, 귀여워.
인터미션이야, 인터미션.
첫 영화부터 관객 진짜.
벌써부터 이러세요?
재밌네요.
재밌다.
나도 약간 레인맨도 생각나고.
여기였으면 좋겠다.
저는 그 어항에 넣고요.
여러분들이 잘 찍어주세요, 인사드림.
어항에 넣고 뒤에 죽었는데요.
한 말씀 해주시죠.
몇 마리가 죽었죠?
오늘 마음이 좀 아팠지만
나티 유가족한테 할 말 없습니까?
일가족을 몰살했고요.
몇 마리?
대부분 이제
아.
너 데몰리션 5점 주지 않았어?
데몰리션 같이 보지 않았어?
데몰리션 5점 주지 않았어?
갔다 와 너. 화장실 갔다 와. 어? 그래도 크레딧 때 갔다 오는 게 낫지 않을까?
안 받았어요?
사실상 메인.
아, 메인, 메인.
<laughs> 사실상 메인.
디저트지만 메인.
아, 메가커피 쏘.
어?
약간 그 느낌. 찍힌 거 아니지?
찍혔지, 당연히.
녹화되고 있는 거 아니지?
나 지금 다 녹화되고 있어.
안돼 안돼 안돼.
저번에 그 발언도. <laughs>
If you still man, I present you.
어?
The Black Eagles. 아, 우리 그 공군.
덤벼라 시장아.
약간 아쉬운 느낌?
이거?
아니 아니, 튀김.
튀김?
너 아까 새우.
아, 맛있겠다.
오.
예쁘지? <laughs> 조심해. 얘가 뜨겁다. 조심해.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빨리 짜파게티 먼저 먹을래.
어.
인사해줘. 하, 하. <laughs> 날씨가 좋다. 텐션.
끼스테!
<laughs> 뭐야?
젤라또 하나 하실?
<laughs>
오. 너 깻잎머리 됐다.
맛있다.
괜찮아. 도전하시겠습니까? 도전!
이거 버튼 눌러야 돼.
어. 네. 착지! 근데 이게 암흑 맛이네.
We are together. 오.
미래의 더 큰 사랑으로 현재 자신을 꾸려.
응?
아니 원래 암흑 맛.
아.
그렇세. 좋은 영감이 되는 것 같은데? 미래를 위해 나는.
망한 줄 알았지만
뚜루루.
영업 중.
어씨.
아이씨, 못 잊을 뻔했네. 와, 얘 진짜 맛있겠다.
멤버들 충전기 하나씩 챙겨가세요, 다들.
됐습니다.
진짜 금쪽이 같다. 달라고 해놓고. <laughs> 또 해봐. 해봐. 묵 안 나왔어. <laughs> 먹어?
조금만 더 네, 밀착해서 역시나 신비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이쪽입니다. 여섯 분 모두 플랭크 한번 가볼까요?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플랭크.
아까 언제 언제 놀린다. 내 옆으로 지나간 거 아닌가?
아, 좋아하는 줄 알고 좋아. 나왔다.
카레가 생각보다 묵네.
맛있어라, 제발. 뭐 후추도 있으니.
그래서 남들이 보면은 한국 사람들 다 엄청 잘 지낸대.
아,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아, 어, 한 달에 한 번씩 올리고 있어.
얼간 러브네.
응.
망했다.
추가 더 못해?
라면 말고.
상관없어, 상관없어. 그냥 입어.
그래서 그러고 가끔 난 본가 가면 엄마가 너 이러고 출근해? 이러고. 진짜 그래.
알바야.
귀여워. 아니, 일본은 약간 이런 작은 것도 엄청 귀엽.